민수의 손이 치마 속으로 파고들자 지연은 짧은 숨을 내쉬며 몸을 움찔했다. 그녀의 시선은 피하지 못한 채 민수를 붙잡았고 떨리는 입술 사이로 속삭임이 흘러나왔다. 여기 더 이상은 안 되는데. 하지만 말과는 달리 그녀의 손끝은 오히려 그의 손을 놓지 못했다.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점점 더 뜨겁게 번져갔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민수와 지연은 어려서부터 매년 명절이면 함께 시간을 보내던 사이였다. 사촌 남매라는 이름으로 늘 붙어 다니며 놀았고 가족들 사이에서도 둘은 유난히 잘 어울린다는 말을 자주 들었다. 그러나 사춘기가 지나고 서로 다른 도시에서 대학 생활을 시작한 뒤로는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겼다. 명절에 얼굴을 마주치는 시간마저 줄어들면서 예전의 장난스러운 친밀감은 조금씩 희미해졌다. 오랜만에 맞은 이번 명절, 민수는 부모님과 함께 외가에 들렀다. 거실은 오랜만에 모인 친척들로 북적였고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어른들의 술잔 부딪히는 소리가 뒤섞이며 집안은 활기로 가득했다. 그 속에서 민수는 오랜만에 지연을 보았다. 예전처럼 소란스럽게 웃던 모습은 여전했지만 그녀는 이제 단정하게 머리를 묶어 올린 성숙한 여인으로 서 있었다. 짙은 화장을 하지 않았음에도 선명한 이목구비는 단정했고 웃을 때마다 볼 옆에 생기는 작은 보조개는 묘하게 시선을 끌었다. 민수는 순간 눈길을 거두려 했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았다. 어릴 적 자신을 이끌던 누나라는 이미지와는 달리 지금 눈앞의 지연은 낯설 만큼 여성스러웠다. 식사가 끝난 뒤 어른들은 거실을 비우고 부엌과 안방으로 흩어졌다. 아이들 역시 마당으로 뛰어나가 놀기에 정신이 없었다. 어느새 텅 비어버린 거실에는 민수와 지연 단둘만이 남게 되었다. 민수는 소파 구석에 앉아 핸드폰을 만지작거렸고 지연은 TV를 켜둔 채 건성으로 채널을 돌렸다. 그러나 화면 속 소리에 몰입하는 기색은 없었다. 그녀는 무심히 다리를 꼬았고 치마 자락이 따라 올라가면서 매끈한 허벅지 일부가 드러났다. 민수는 순간 시선을 돌렸지만 다시금 흘끗 그녀 쪽을 바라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 마주 앉은 것도 아니었고 대화를 나눈 것도 아니었다. 그저 같은 공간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TV 소음은 무심한 배경음이 되어 흘러가고 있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전혀 다르게 요동치고 있었다. 민수는 자신도 모르게 손바닥에 땀이 차는 걸 느꼈다. 지연은 화면에서 시선을 떼어내더니 민수 쪽을 흘끗 바라보았다. 특별한 의미는 없었지만 그 눈빛 하나에 민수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다시금 시선을 회피했지만 고개를 돌린 뒤에도 방금 전 그녀의 시선이 뇌리에 선명히 남아 있었다. 민수는 속으로 스스로를 다그쳤다. 왜 이러지? 그냥 사촌 누나일 뿐인데. 그러나 그 다짐은 오래가지 못했다. 눈길은 다시 지연의 허벅지에 머물렀고 그녀가 무심히 다리를 바꾸어 꼬는 순간마다 옷자락이 미묘하게 흔들렸다. 지연은 별다른 기색 없이 리모컨만 눌렀지만 민수의 시선은 이미 그녀에게 붙잡혀 있었다. 어색한 침묵이 길게 흘렀다. 누가 먼저 말을 꺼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TV 소리가 무겁게 방안을 메우고 있었고 가끔씩 지연이 가볍게 내쉬는 숨결이 그 소음을 뚫고 민수의 귀에 닿았다. 민수는 목이 바짝 타는 기분을 느꼈다. 거실은 따뜻한 조명으로 환했지만 두 사람에게는 전혀 다른 온도로 다가왔다. 민수에게는 지나치게 뜨겁고 지연에게는 이상하게 묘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공간이었다. 그렇게 사소한 눈빛과 사소한 행동이 쌓여가며 두 사람은 조금씩 설명할 수 없는 경계로 끌려가고 있었다. 민수는 휴대폰 화면에 시선을 고정한 채 손가락으로 의미 없는 스크롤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러나 눈길은 도무지 화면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의식의 반 이상은 맞은편 소파에 앉아있는 지연에게 붙잡혀 있었다. 리모컨을 손에 쥔 채 무심하게 채널을 돌리는 그녀의 모습이 평범하게 보이면서도 어쩐지 낯설고 자꾸만 눈을 끌었다. 지연은 다리를 바꾸어 꼬았다. 그 순간 짧게 올라간 치마 사이로 드러나는 피부에 민수의 시선이 스치듯 머물렀다. 그는 곧장 눈길을 돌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지연의 입술 한쪽이 살짝 올라갔다. 웃는 건지 의미심장하게 바라보는 건지 알 수 없었다. 민수는 모른 척하려고 했으나 심장이 요동치는 소리는 스스로도 감출 수가 없었다.
왜 그렇게 뻣뻣하게 앉아 있어? 편하게 좀 해. 지연이 갑자기 말을 건넸다. 별뜻 없는 말처럼 들렸지만 민수는 순간적으로 긴장했다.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몸을 뒤로 기대었지만 여전히 어색한 자세였다. 지연은 리모컨을 내려놓고 소파 등받이에 몸을 기댔다. 그러고는 무심한 듯 한쪽 다리를 살짝 흔들며 민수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눈빛이 마주쳤고 민수는 얼른 시선을 피했다. 그러나 고개를 숙인 채로도 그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다. 민수는 목이 바짝 말라 침을 삼켰다. 순간 지연이 손을 뻗어 소파에 놓여있던 작은 쿠션을 들어 올리더니 장난스럽게 민수의 어깨에 툭 던졌다. 뭐해? 왜 자꾸 나만 쳐다보는 것 같아? 농담 섞인 말투였지만 민수는 얼굴이 붉어졌다. 황급히 손사래를 치며 대답했다. 아니야, 그냥 멍하니 있었어. 지연은 입꼬리를 올리며 피식 웃었다. 거짓말 못하네. 내 눈은 다 말하고 있거든. 그녀의 말투는 가볍지만 뭔가 다른 의미를 품고 있는 듯했다. 민수는 다시 변명을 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지연은 더 이상 그를 곤란하게 하지 않겠다는 듯 고개를 돌려 TV 화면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몇 분도 지나지 않아 다시 시선을 돌려 민수를 바라봤다. 이번에는 숨길 수 없는 장난스러운 눈빛과 함께였다. 민수는 도망치듯 일어나려 했다. 그러나 지연이 옆자리를 손바닥으로 두드리며 말했다. 야, 여기 와서 앉아. 굳이 멀리 앉을 필요 있냐? 민수는 잠시 망설였다. 그러나 마치 몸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처럼 그녀 옆에 자리를 잡았다. 가까이 앉으니 지연의 체온이 은근히 전해졌다. 머리칼에서 은은히 퍼져나오는 샴푸 향이 민수의 후각을 자극했다. 그는 긴장으로 뻣뻣하게 굳은 어깨를 느끼며 최대한 자연스러운 척을 하려 했다. 지연은 쿠션을 품에 안고 민수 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였다. 어깨가 스칠 만큼 가까운 거리였다. 민수는 호흡이 가빠졌다. 옆에서 들려오는 그녀의 숨결이 귀끝을 간지렸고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이상해. 왜 이렇게 뜨겁지? 지연이 낮게 중얼거리듯 말했다. 무심한 말 같았지만 민수는 온몸이 굳어버렸다. 그녀의 말에 대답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웃어넘겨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이미 몸은 대답 대신 솔직한 반응을 보이고 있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침묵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이 가득했다. 작은 시선, 사소한 몸짓 하나에도 의미가 더 씌워지는 순간이었다. 민수와 지연 두 사람은 이미 평범한 사촌으로 남아있지 않았다. 거실 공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묘하게 무거워졌다. TV 화면은 여전히 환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두 사람의 관심은 더 이상 그곳에 있지 않았다. 민수는 소파에 앉아 숨을 고르려 했지만 옆에 있는 지연의 체온이 자꾸만 의식을 파고들었다. 지연은 쿠션을 안고 있다가 그것을 내려놓더니 몸을 더 가까이 기울였다. 그녀의 머리칼이 민수의 팔에 스치자 그는 전기처럼 몸을 움찔했다. 그러나 지연은 아무렇지 않은 듯 그 반응을 즐기듯 입술에 옅은 미소를 띠고 있었다. 민수야. 그녀가 이름을 불렀다. 특별한 의미 없는 부름 같았지만 민수의 심장은 세차게 요동쳤다. 내가 이렇게 긴장하는 거 나 재미있어. 지연은 장난스럽게 말을 던지더니 시선을 TV 화면으로 돌렸다. 하지만 민수는 그 말을 흘려들을 수 없었다. 무언가 들킨 듯한 감정이 온몸을 타고 퍼졌고 숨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이 몰려왔다. 민수는 고개를 돌려 그녀를 보았다. 지연은 무심히 화면을 바라보며 다리를 바꾸어 꼬았다. 치마 자락이 따라 올라가자 허벅지의 매끈한 곡선이 눈앞에 드러났다. 민수는 급히 시선을 거두려 했지만 이미 마음은 흔들려 있었다. 그 순간 지연이 갑자기 몸을 돌려 민수 쪽으로 더 가까이 다가왔다. 손등이 스치며 서로의 피부가 맞닿았다. 민수는 숨을 죽였지만 손을 거두지 못했다. 지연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까부터 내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다 알아. 민수의 얼굴은 뜨겁게 달아올랐다. 변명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다. 지연은 그 침묵을 즐기듯 더 깊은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빛은 장난스럽지만 동시에 묘하게 무거웠다. 민수는 도망치고 싶었다. 그러나 몸은 반대로 점점 그녀 쪽으로 기울고 있었다. 손끝이 떨렸고 심장은 터질 듯 뛰었다. 지연은 마치 시험이라도 하듯 민수의 손등 위에 자신의 손을 가볍게 얹었다. 그리고 천천히 힘을 주며 누르더니 속삭였다. 거짓말 못하잖아. 맞지? 민수의 숨이 막혔다. 그는 애써 고개를 숙였지만 이미 모든 것이 드러난 듯했다. 지연은 그의 반응을 지켜보다가 이내 조용히 웃었다.
그 웃음 속에는 단순한 장난 이상의 무언가가 숨어 있었다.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더 짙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민수는 이대로라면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향하게 될 것을 본능적으로 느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는 그 길을 멈추고 싶지 않았다. 집안은 여전히 소란스러웠다. 술자리를 이어가려면 음료와 얼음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오자 결국 차를 끌고 마트에 다녀오자는 의견으로 모아졌다. 어른들의 시선이 자연스레 민수와 지연에게 향했고 두 사람은 별다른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현관문이 닫히는 순간 집안의 웅성거림은 둔탁하게 멀어졌다. 차에 오르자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졌다. 조수석에 앉은 지연은 안전벨트를 채우며 창밖을 바라봤다. 긴 생머리가 어깨 앞으로 흘러내렸고 아이보리 블라우스와 네이비 스커트가 조수석 조명에 은은히 비쳤다. 민수는 핸들을 잡고 시동을 켰지만 괜히 목을 한번 가다듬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차 안을 메웠으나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은 더 크게 울렸다. 마트는 환한 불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 자동문이 열리자 차가운 공기와 특유의 매장 냄새가 밀려왔다. 민수와 지연은 카트를 끌며 매장 안으로 들어섰다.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이상하게 두 사람만의 공간이 형성된 듯했다. 민수는 얼음을 두 봉지 카트에 올려놓았다. 지연은 과일 코너에서 오렌지와 포도를 골라 담았다. 카트를 옮기며 손잡이를 잡는 순간 두 사람의 손등이 스쳤다. 민수는 반사적으로 손을 거두려 했으나 지연의 시선이 곧장 그의 눈을 붙잡았다. 둘은 잠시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봤다. 과자는 내가 챙길게. 지연이 먼저 말했다. 평범한 말이었지만 목소리에 알 수 없는 긴장감이 배어 있었다. 민수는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음료 코너로 발걸음을 옮겼다. 차가운 냉기 속에서 캔 음료를 집어드는 동안에도 지연이 뒤에서 다가오는 기척이 귀에 생생하게 들렸다. 계산을 마치고 매장을 나서자 밤 공기가 다시 몸을 감쌌다. 종이 쇼핑백 안에서 병들이 부딪히며 낮은 소리를 냈다. 지연은 쇼핑백을 잠시 내려놓으며 머리칼을 귀 뒤로 넘겼다. 민수는 그 작은 동작에서조차 눈을 떼지 못했다. 트렁크를 열고 물건을 올리려던 순간 두 사람의 손이 겹쳤다. 짧고 단단한 접촉이었고 곧 떨어졌지만 열기는 남았다.
지연은 살짝 고개를 숙이며 미소인지 망설임인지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었다. 민수는 숨을 고르며 쇼핑백을 차 안에 정리했다. 철컥 트렁크가 닫히자 주차장 한켠은 고요해졌다. 멀리서는 형광등 불빛이 번졌지만 이곳은 그림자에 잠겨 있었다. 민수와 지연은 잠시 멈춰섰고 눈길이 다시 마주쳤다. 이번에는 누구도 피하지 않았다. 굳이 서두를 필요 없잖아. 지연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의미는 분명했다. 집으로 곧장 돌아가기 전에 단둘만의 시간이 허락되었다는 걸 두 사람은 동시에 이해했다. 민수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호흡이 무겁게 내려앉고 공기마저 달라졌다. 마트 주차장을 빠져나온 차는 곧장 집으로 향하지 않았다. 민수는 방향을 살짝 틀어 외곽도로로 들어섰다. 가로등 불빛이 간격을 두고 이어졌고 차창 너머로는 조용한 하천이 어둠 속에 드러나 있었다. 라디오에서는 낮은 멜로디가 흐르고 있었지만 둘 사이의 맴도는 공기를 덮을 만큼 크지 않았다. 지연은 조수석에 앉아 창문에 손바닥을 가볍게 대었다. 유리 너머로 차가운 밤 공기가 느껴지자 그녀는 숨을 길게 내쉬었다. 민수는 힐끗 그녀를 보았다. 긴 생머리가 어깨를 따라 흘러내렸고 아이보리 블라우스의 단정한 자락이 은은하게 흔들렸다. 네이비 스커트 위로 얹힌 그녀의 손끝이 조용히 떨리고 있는 걸 보고 그는 시선을 거두지 못했다. 민수야. 지연이 낮게 불렀다. 목소리는 떨리면서도 단단했다. 오늘은 그냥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돌아갈 거야? 민수는 대답 대신 핸들을 더 세게 움켜쥐었다. 그러나 그 침묵이 이미 대답이었다. 지연은 시선을 창밖에서 거두고 천천히 그를 바라봤다. 그리고 안전벨트를 살짝 풀더니 몸을 그의 쪽으로 기울였다. 차 안의 거리가 단숨에 좁아졌다. 그녀의 머리칼이 민수의 어깨에 닿았다. 은은한 샴푸 향이 퍼졌다. 민수는 더 이상 참지 못했다. 차를 갓길에 세우고 시동을 껐다. 엔진 소리가 사라지자 두 사람의 거친 숨결만이 어둠 속에 남았다. 민수는 조심스럽게 얼굴을 돌려 지연을 마주했다. 그녀의 눈빛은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게 그를 끌어들였다. 순간 모든 갈등이 무너지고 두 사람의 입술이 부딪혔다. 짧고 격렬했다.
숨이 엉켜 들어오고 심장이 귀까지 울렸다. 지연의 손이 그의 목덜미를 끌어당겼다. 민수의 손은 그녀의 허리선을 따라 올라갔다. 블라우스 위로 느껴지는 따뜻한 체온에 정신이 아득해졌다. 그녀는 짧은 신음을 내뱉으며 더 가까이 몸을 붙였다. 좁은 차 안은 곧 열기로 가득 찼다. 민수의 손끝이 그녀의 등을 타고 내려가자 지연은 몸을 움찔했다. 그러나 거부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게 끌어안았다. 두 사람은 의식적으로는 멈춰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미 몸은 다른 대답을 내리고 있었다. 차 유리창이 서서히 뿌옇게 흐려졌다. 바깥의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스며들었지만 차 안에서는 서로의 숨결과 심장 박동만이 현실이었다. 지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민수야, 이제 멈출 수 없어. 민수는 대답 대신 그녀를 다시 끌어안았다. 한계는 이미 넘었다. 두 사람의 세계는 이제 완전히 단둘만의 공간으로 바뀌어 있었다. 차 안은 이미 숨막히게 달아올라 있었다. 유리창은 온통 김으로 가려졌고 바깥의 불빛은 흐릿한 그림자처럼만 스며들었다. 민수의 호흡은 가빠졌고 지연의 가슴은 거칠게 오르내렸다. 서로의 시선은 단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았다. 민수는 조수석 시트를 뒤로 젖히며 공간을 만들었다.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지연의 몸이 눕혀졌다. 그녀의 긴 머리칼이 시트에 흩어지고 반쯤 젖은 눈빛이 민수의 얼굴을 붙잡았다. 블라우스 위쪽 단추는 이미 풀려 있었고 네이비 스커트 자락은 허벅지 위로 말려 올라갔다. 지연은 손끝으로 민수의 팔을 더 강하게 끌어당겼다. 민수야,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지만 멈추라는 말은 어디에도 없었다. 오히려 간절한 호소처럼 들렸다. 민수는 대답 대신 그녀의 입술을 깊게 덮었다. 숨이 섞이고 짧은 신음이 차 안을 채웠다. 그의 손길이 그녀의 허리를 감싸며 천천히 위로 오르자 지연은 시트를 움켜쥐며 몸을 움찔했다. 그러나 곧 힘을 풀고 그 손길에 몸을 맡겼다. 얇은 블라우스 천 너머로 전해지는 열기는 서로의 긴장을 더 높였다. 지연의 손은 그의 가슴을 타고 내려갔다. 옷감 너머로 느껴지는 뜨거운 심장 박동에 그녀는 눈을 질끈 감았다.
이제는 속삭임은 끝맺지 못했지만 이미 충분한 대답이었다. 좁은 차 안은 더 이상 그들을 막지 못했다. 시트는 끊임없이 흔들렸고 유리창에는 더 짙은 김이 서렸다. 세상은 점점 멀어지고 두 사람의 호흡과 몸짓만이 현실로 남았다. 민수는 마지막으로 지연의 눈을 바라봤다. 그녀는 작게 고개를 끄덕이며 허락을 내렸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선은 완전히 사라졌다. 차 안은 여전히 뜨겁게 달궈져 있었다. 창문에는 짙은 김이 맺혀 바깥의 불빛조차 제대로 스며들지 않았다. 하지만 한바탕 소용돌이처럼 몰아쳤던 몸짓은 서서히 잦아들었고 그 자리에 남은 건 두 사람의 거친 호흡과 얽혀있는 체온뿐이었다. 민수는 시트에 몸을 기댄 채 천천히 숨을 고르며 지연을 바라봤다. 지연은 여전히 그의 품에 안겨 있었고 긴 머리칼은 땀에 살짝 젖어 어깨에 붙어 있었다. 그녀의 입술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눈가에는 아직 풀리지 않은 흔들림이 남아 있었다. 우리 지금 뭐 한 거야? 지연이 낮게 속삭였다. 그러나 목소리에는 후회보다는 두려움과 달콤한 혼란이 섞여 있었다. 민수는 대답을 하지 못했다. 대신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말보다 손끝의 떨림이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었다. 그들의 시선은 잠시 엉켜 있었고 그 사이 시간은 흐르지 않는 듯 고요했다. 차 밖으로는 간간이 바람이 불어와 나뭇잎이 흔들렸다. 멀리서 들려오는 강물소리가 차 안의 고요와 묘하게 어우러졌다. 세상은 평온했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 지연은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켰다. 블라우스를 다시 추스르며 단추를 채웠고 스커트 자락을 정리했다. 민수 역시 깊은 숨을 내쉬며 자세를 고쳐 앉았다. 차 안은 다시 평범한 모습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이미 모든 건 달라져 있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할 수 있을까? 지연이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다. 목소리엔 미묘한 떨림이 묻어났다. 민수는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봤지만 선뜻 대답하지 못했다. 그 순간 휴대폰 진동이 울렸다. 집에서 온 메시지였다. 너무 늦지 말고 와라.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두 사람은 동시에 현실로 돌아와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민수는 차 시동을 걸었다. 엔진 소리가 다시 울리고 김서린 창문에 송골송골 물방울이 맺혔다.
지연은 창문에 손바닥을 대어 닦아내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해야겠지. 그래야 우리 둘 다 무사하니까. 민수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복잡했다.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은 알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이 순간을 끝내고 싶지 않았다. 지연 역시 마찬가지였다. 차는 천천히 움직여 어두운 길을 벗어났다. 멀리서 불빛이 다시 다가오고 집으로 향하는 길은 점점 가까워졌다. 그러나 차 안에 드리운 침묵은 오히려 더 무겁게 내려앉았다. 차는 서서히 집 근처로 다가왔다. 멀리서 익숙한 건물의 불빛이 보이자 지연은 긴 숨을 내쉬었다. 방금 전까지 이어졌던 숨막히는 긴장은 거짓말처럼 사라진 듯 보였지만 두 사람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불씨가 남아 있었다. 민수는 핸들을 움켜쥔 손에 힘을 주며 속으로 되뇌었다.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옆에 앉은 지연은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지만 굳게 다문 입술이 그녀의 심경을 드러내고 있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자 지연은 가장 먼저 안전벨트를 풀었다. 그리고 문 손잡이를 잡기 전 짧게 민수를 바라봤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 하나로 충분히 알 수 있었다. 오늘 있었던 일은 결코 잊히지 않을 것이고 동시에 아무에게도 알려져서는 안 될 비밀이라는 걸. 민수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지연은 아무렇지 않은 척 차에서 내려 쇼핑백을 들었다. 문이 닫히자마자 바깥의 밝은 조명이 차 안의 은밀함을 완전히 삼켜버렸다. 집안에서는 여전히 웃음소리와 말소리가 이어지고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두 사람은 평범한 얼굴로 돌아갔다. 지연은 부엌으로 향했고 민수는 쇼핑백을 내려놓으며 짐짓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행동했다. 아무도 그들의 눈빛 속에서 흔들림을 알아채지 못했다. 그러나 속으로는 달랐다. 짧은 순간의 선택이 두 사람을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데려갔다는 걸 민수와 지연은 동시에 깨닫고 있었다. 이 관계가 앞으로 어디로 향할지 누구도 쉽게 단정할 수 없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금기로 시작된 사랑, 그 결말은 누구도 쉽게 단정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상황이라면 끊어냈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이어갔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